저는 현숙이라고 해요. 평생을 남 부끄럽지 않게 살아왔다고 자부합니다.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나고 홀로 준호를 키웠어요. 하나뿐인 아들이었지만 그만큼 더 애지중지하며 키웠죠. 준호는 제가 바라는 대로 듬직하고 효심 깊은 아들로 잘 자라주었습니다. 그런 아들이 결혼을 한다고 했을 때 저는 세상을 다 얻은 듯 기뻤어요. 며느리 될 아이 이름은 지혜. 이름처럼 곱고 상냥해 보여서 첫 만남부터 마음을 활짝 열었습니다. 결혼 후에도 저희는 한 집에서 함께 살았습니다. 며느리 지혜는 제 아들 준호와 정식으로 혼인신고까지 마친 상태였습니다. 지혜는 처음부터 저를 살갑게 대했어요. 제가 아침 일찍 일어나 부엌에 가면 이미 나와서 상을 차리고 있더군요.
어머니, 제가 할게요. 더 주무세요.
하며 저를 방으로 들여보내곤 했습니다. 주말이면 준호와 함께 제가 좋아하는 아들이 장소를 알아보고는 먼저 가자고 졸랐어요. 그런 모습에 저는 우리 지혜는 참 복덩이로구나 하고 매일같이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동네 친구들에게도 자랑하기 바빴죠. 우리 며느리 같은 애가 세상에 또 있을까 싶네. 어쩜 그리 살가운지 몰라. 친구들은 부럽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혜는 제가 좋아하는 반찬을 기억해뒀다가 다음날 기어이 만들어주곤 했고, 제가 피곤해 보이면 어깨를 주물러주며
어머니, 건강 잘 챙기세요. 제가 있잖아요.
하고 다정하게 말해주었습니다. 그런 지혜에게 저는 한치의 의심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완벽해 보이던 지혜에게서 조금씩 이상한 낌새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지혜는 유독 핸드폰을 손에서 놓지 않았어요. 밥을 먹을 때도 텔레비전을 볼 때도 항상 손에 쥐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끔 화장실이나 베란다 같은 조용한 곳으로 가서 낮은 목소리로 통화하는 것을 보곤 했죠. 통화 내용은 잘 들리지 않았지만 가끔씩
조금만 더 기다려줘. 곧 정리될 거야.
같은 알 수 없는 말들이 들려왔습니다. 제가 우연히 근처를 지나가면 깜짝 놀라며 급하게 전화를 끊거나 재빨리 화제를 돌렸습니다. 표정에는 불안감과 당황스러움이 역력했죠. 처음에는 젊은 애들이야 사생활도 있고 친구들과 수다 떠는 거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이 반복되면서 제 마음속에는 작은 의문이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지혜가 주말마다 친구들을 만난다며 나가서 늦게까지 들어오지 않는 날도 잦아졌습니다.
저는 준호에게 지혜가 요즘 바쁜가 보구나 하고 물었지만 아들 역시 친구들이랑 모임이 많은가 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더군요. 제 마음속 의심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저는 며느리의 행동이 점점 더 의심스러워졌습니다. 무슨 일인지 몰라도 지혜가 무언가 큰 비밀을 숨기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죠. 불안한 마음에 잠을 설친 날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느 날 지혜의 뒤를 밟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며칠간 지혜의 스케줄을 슬쩍 물어보고 특히 주말에 나가는 행선지를 유심히 살폈습니다. 지혜가 오늘 친구와 쇼핑을 간다고 말하며 집을 나서는 것을 확인하고는 저도 뒤따라 나섰습니다. 혹시라도 들킬까봐 모자와 선글라스까지 쓰고 조심스럽게 움직였습니다. 처음에는 번화가의 백화점으로 가는 듯 싶더니 지혜는 갑자기 방향을 틀어 인적이 드문 골목길로 들어섰습니다. 그리고는 택시를 잡아타고 어디론가 향하는 것이 아니겠어요? 저는 황급히 다른 택시를 잡아 지혜의 뒤를 쫓았습니다. 제 심장은 쿵쾅거렸죠. 마치 영화 속 주인공이 된 듯한 기분이었지만 제게는 너무나도 절박한 상황이었습니다. 택시 안에서 지혜가 탄 차가 갑자기 사라질까봐 얼마나 노심초사했는지 모릅니다. 택시가 멈춘 곳은 번화가와는 동떨어진 오래된 주택가였습니다. 낡은 빌라들이 빽빽하게 들어선 곳이었죠. 지혜는 익숙한 듯한 빌라 건물로 들어섰고 저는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숨을 죽이고 한참을 기다렸을까요? 잠시 후 빌라의 현관문이 열리더니 낯선 남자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남자의 손에는 세 살쯤 되어 보이는 아이가 안겨 있었습니다. 지혜는 환하게 웃으며 그 남자와 아이를 맞이했고 마치 오랜 시간 함께 살아온 가족처럼 보였습니다. 세 사람은 함께 동네 슈퍼에서 장을 보고 놀이터에서 즐겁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혜는 아이에게
엄마가 왔어, 우리 아들.
하며 다정하게 말을 건네기도 했습니다. 아이는 지혜에게 달려들어 품에 안겼고 지혜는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꿈인지 생시인지 분간할 수 없었죠. 그 모든 광경은 저에게 엄청난 충격과 함께 차가운 배신감으로 다가왔습니다. 제 며느리가 우리 아들과 살면서 다른 남자와 아이를 돌보고 있었던 겁니다. 두 집 살림을 하고 있었던 거죠. 저는 그날 밤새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이 새하얗게 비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지혜의 모든 수상한 행동들이 이젠 퍼즐 조각처럼 맞춰졌습니다. 핸드폰 통화도 황급히 끊던 전화도 모두 그 남자와 아이 때문이었을 겁니다. 저는 분노와 배신감에 몸을 떨었습니다.
무엇보다 제 아들 준호가 너무나 불쌍했습니다. 이 사실을 알면 얼마나 큰 상처를 받을까 생각하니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그리고 섬뜩한 생각이 머리를 스쳤습니다. 저 여자의 목적은 우리 준호와 살다가 내가 죽으면 내 재산을 받아서 이혼하려는 심산이었구나. 사실은 전 남자와 아이를 더 사랑했던 거였어. 저희 부부는 오랜 세월 함께 살며 힘들게 모은 재산을 제 명의로 해두었습니다. 지혜가 저를 그렇게 살갑게 대했던 것도 어쩌면 이 모든 것이 저희 재산을 노린 계획적인 접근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의심이 들었습니다. 그녀는 그 남자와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으니 이 상황이 발각되어도 자신은 아무 책임이 없다고 발뺌할 심산이었을 겁니다. 법적으로는 남남이지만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그 남자에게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했겠지요. 제가 지혜의 비밀을 알고 있다는 것을 확신한 듯 지혜의 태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저를 노골적으로 피하기 시작하더니 저를 노려보는 시선에는 차가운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급기야는 저와 준호 사이를 이간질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소한 일에도 트집을 잡고 제가 하지도 않은 말을 준호에게 전하며 오해를 부추겼죠.
오빠, 어머니가 그러시더라. 오빠는 너무 순진해서 세상 물정 모른다고. 뭘 해도 어리숙하다는 식으로 말씀하시더라고. 오빠가 사업하는 것도 못 믿어온 눈치야. 나한테는 오빠가 앞으로 뭘 해도 안 될 거래.
지혜가 준호에게 이런 말을 전하는 것을 우연히 듣게 된 저는 너무나 기가 막혔습니다.
오빠, 어머니가 내가 해드린 음식은 맛이 없다고 하시면서 다 버리셨어. 내가 얼마나 정성껏 만들었는데. 나보고 요리 솜씨가 형편없다면서 옆집 김여사 며느리랑 비교까지 하시더라. 차라리 밖에 나가서 사 먹으라고 하셨어.
부엌에서 제가 듣는 줄 알면서도 일부러 큰 소리로 준호에게 말하는 것을 들었을 때 저는 속이 뒤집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며느리가 해준 음식을 버릴 리가 있나요? 지혜는 저와 준호가 대화하는 자리를 쫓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준호에게 무언가 말하려고 하면 지혜가 끼어들어 말을 돌리거나 갑자기 준호를 불러냈죠. 제가 외출이라도 하는 날이면 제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어
어머니가 요즘 치매가 오신 것 같아요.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하세요. 가끔 혼잣말도 하시고 물건을 어디 뒀는지 기억 못해서 저를 의심하기도 하세요. 병원에 모시고 가야 할 것 같아요.
라며 저의 험담을 하고 다녔습니다. 친구들이 저에게 전화를 걸어 현수가 너 괜찮니? 지혜가 걱정하더라.
혹시 몸이 안 좋은 건 아니지? 라고 물었을 때 저는 그제야 지혜가 얼마나 치밀하게 저를 고립시키려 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집안일은 물론이고 제가 아끼는 물건들을 일부러 엉망으로 만들거나 망가뜨리는 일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제가 아끼던 고려청자 화병을 실수인 척 깨뜨리고는
어머니, 죄송해요. 제가 너무 칠칠 맞아서.
하며 눈물을 글썽이는 모습을 보며 저는 이를 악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 몸과 마음은 모두 지쳐갔습니다. 밥을 먹어도 소화가 안 되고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니 얼굴은 수척해졌고 몸무게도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친구들이 저를 보고 현수가 너 어디 아프니? 안색이 너무 안 좋다 하고 걱정할 정도였죠. 하지만 저는 쉽게 무너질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기어이 지혜의 비밀을 만천하에 밝히고 제 아들을 지켜야겠다고 굳게 다짐했습니다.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지혜의 뒤를 밟았습니다. 이번에는 더 치밀하게 준비했습니다. 지혜가 빌라를 나설 때를 기다렸다가 몇 걸음 뒤에서 조용히 따라갔습니다. 그리고는 지혜가 들어가던 빌라의 호수를 확인했습니다. 그곳은 며칠 전 제가 목격했던 그 남자의 집이었죠. 저는 곧바로 인근 주민센터에 방문했습니다. 그 빌라에 누가 사는지 알아볼 심산이었죠. 하지만 개인정보 보호 문제로 쉽지 않았습니다. 저는 방법을 바꿔 동네 부동산에 가서 그 빌라에 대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집주인은 누구인지 얼마나 오래 살았는지 등을 캐물었죠. 그 과정에서 제가 예상했던 충격적인 사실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남자와 지혜는 서류상으로는 혼인신고가 되어 있지 않았지만 마치 부부처럼 함께 살고 있었고 아이도 함께 키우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주민들 사이에서는 이미 공공연한 사실처럼 이야기되고 있었더군요. 동네 사람들은 그 남자와 지혜를 당연히 부부로 알고 있었고 아이가 둘의 자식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대화 속에서 저는 지혜가 준호와 결혼하기 전부터 이미 그 남자와 아이가 존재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제 심장은 다시 한번 무너져 내렸습니다. 저는 곧바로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그동안 모아두었던 증거들, 즉 지혜가 다른 남자와 아이를 만나는 것을 찍은 사진들, 그리고 부동산에서 들은 이야기들을 모두 변호사에게 털어놓았습니다. 변호사는 저의 이야기를 듣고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죠.
어머니, 혼인신고는 안 했지만 사실혼 관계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면 지혜 씨의 두 집 살림을 명확하게 밝힐 수 있습니다. 특히 그 남자와의 사이에 아이까지 있다는 것은 지혜 씨에게 매우 불리한 증거가 될 겁니다.
저는 변호사의 조언에 따라 그 빌라 주변의 씨씨티비 영상 확보를 요청하고 지혜가 그 남자와 함께 있는 모습을 더 상세하게 찍기 위해 사설 탐정까지 고용했습니다.
비용이 만만치 않았지만 제 아들을 지키기 위해서는 무엇이든 할 수 있었습니다. 며칠 밤낮으로 잠을 설치며 탐정에게서 오는 연락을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며칠 후 사설 탐정으로부터 지혜와 그 남자의 일상이 담긴 영상과 사진들이 도착했습니다. 영상 속에는 지혜가 아이를 품에 안고 웃으며 유모차를 미는 모습, 남자와 손을 잡고 다정하게 걷는 모습, 그리고 마치 한 가족처럼 저녁 식사를 준비하는 모습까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들은 평범한 가족처럼 행복해 보였습니다. 마치 준호와의 결혼 생활은 그저 연기였던 것처럼 말이죠. 저는 그 영상들을 보며 치밀어 오르는 분노와 함께 지혜의 진정한 목적을 다시 한번 깨달았죠. 지혜는 우리 아들 준호의 재산을 노리고 접근한 것이 분명했습니다. 저의 재산은 남편과 제가 평생을 모아 이룬 것인데 지혜는 제가 죽기만을 기다리며 제 재산을 가로챌 심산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남자와의 사실혼 관계를 숨기고 준호와 결혼한 것이죠. 이 모든 것이 저의 죽음을 기다리는 치밀한 계획이었음을 깨달으니 온몸에 피가 차갑게 식는 듯 했습니다. 저는 심호흡을 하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이제 지혜의 가면을 벗길 때가 된 겁니다. 저는 모든 증거를 들고 준호에게 갔습니다. 준호는 퇴근하고 돌아와 제 얼굴을 보자마자 걱정하더군요.
어머니, 무슨 일이세요? 표정이 안 좋으시네요.
저는 준호를 거실에 앉히고는 그동안 있었던 모든 일을 차분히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지혜의 수상한 행동들, 제가 뒤를 밟았던 이야기, 그리고 그 빌라에서 본 충격적인 광경까지. 처음에는 준호가 제 말을 믿지 않으려 했어요. 오히려 감쌌죠.
어머니, 지혜는 그럴 사람이 아니에요. 어머니가 뭔가 오해하신 거예요. 제가 아는 지혜는 절대 그럴 리 없어요.
그 모습에 제 마음은 찢어지는 듯 아팠습니다. 하지만 저는 묵묵히 증거 사진들과 영상을 준호에게 내밀었습니다. 준호는 사진과 영상을 한 장 한 장, 한 장면 한 장면 볼 때마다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지혜가 다른 남자와 아이와 함께 다정하게 지내는 모습, 그리고 제가 몰래 녹음해둔 빌라 주민들의 증언까지. 모든 증거는 지혜의 거짓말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제가 숨겨둔 녹음 파일에서 그 남자의 이웃이
저 집 부부가 저 아이를 잘 키우죠. 특히 젊은 엄마, 지혜 씨가 너무 착해요. 아이도 참 예뻐요.
라고 말하는 소리가 흘러나오자 준호는 손으로 얼굴을 감싸고 오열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했던 아내의 배신감에 몸을 가누지 못했죠. 하지만 이내 그동안 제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헤아리고는 저를 오해했던 자신을 자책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머니, 제가 불효했습니다. 제가 어머니를 믿지 못하고 죄송해요. 어머니의 말씀이 맞았어요. 제가 너무 바보 같았네요.
저는 그런 준호의 등을 말없이 토닥여 주었습니다. 준호의 어깨가 저의 품에서 한참을 들썩였습니다. 다음 날 저와 준호는 지혜를 불렀습니다. 지혜는 무슨 일인지도 모른 채 자신만만한 표정으로 나타나더군요. 아마 제가 여전히 아무것도 모른다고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저는 지혜가 보는 앞에서 증거들을 식탁 위에 펼쳐 보였습니다. 지혜가 그 남자와 아이와 함께 찍은 사진들, 빌라 주민들의 증언이 담긴 녹음 파일, 그리고 사설 탐정이 찍은 영상까지. 지혜는 증거들을 보자마자 얼굴이 잿빛으로 변했습니다. 입을 꾹 다물고 아무 말도 하지 못했죠. 준호가 화가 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이게 다 뭐야? 당신 다른 남자랑 아이까지 있었어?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지혜는 순간 당황했지만 이내 표정을 바꾸며 변명하려 했습니다.
오빠, 오해야. 저 사람은 그냥 아는 오빠고 아이는 조카야. 내가 잠시 돌봐주는 것뿐이야. 정말이야.
하지만 준호는 더 이상 지혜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거짓말 마. 지혜야, 난 이제 널 못 믿겠다. 모든 증거가 다 나왔어. 네가 그 남자랑 부부처럼 살고 아이까지 있었다는 거 다 알고 있어. 우리 혼인신고까지 했는데 어떻게 나를 속여?
지혜는 얼굴이 창백해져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었습니다.
오빠, 미안해. 정말 미안해. 한 번만 용서해줘. 다신 안 그럴게. 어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하지만 저는 이미 그녀의 거짓말에 진저리가 났습니다. 지혜야, 더 이상 추하게 만들지 마라. 너의 진짜 목적이 뭔지 다 알고 있다. 우리 아들 재산 노리고 들어온 거 아니냐? 네가 준호랑 혼인신고했으니 이젠 우리 집 재산도 네 것이라고 생각했겠지. 꿈도 꾸지 마라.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준호는 자리에서 일어나 지혜를 내려다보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끝이야. 더 이상 같이 살 수 없어. 당장 이 집에서 나가.
결국 지혜는 모든 것을 잃은 채 우리 집을 떠나야 했습니다. 지혜는 저희 집을 떠나면서도 계속해서 발뺌하려 했습니다.
제가 뭘 잘못했어요. 혼인신고도 다 했는데 저한테 이럴 순 없어요.
라고 소리쳤지만 준호는 단호했습니다.
모든 증거는 다 있어. 당신의 이중생활은 물론이고 우리 재산을 노린 사기 결혼이라는 것까지. 당신이 우리 가족에게 저지른 죄는 절대 용서받을 수 없어. 더 이상 엮이고 싶지 않으니 곱게 나가. 소송까지 가서 모든 걸 밝히기 싫으면 말이지. 이혼 서류는 우편으로 보낼게.
결국 지혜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저희 집을 떠났습니다. 결국 그녀가 원하던 우리 집 재산은 한 푼도 받을 수 없었죠. 들리는 말로는 돌아가 다시 만난 그 남자와도 사이가 좋지 않다고 하네요.
저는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온 것에 안도했습니다. 아들과의 관계도 다시 단단해졌고 지혜가 남긴 불길한 그림자도 사라졌습니다. 준호는 그동안 저를 믿지 못했던 것을 진심으로 사과했고 저는 그런 아들을 따뜻하게 안아주었습니다. 오랜만에 준호와 함께 웃을 수 있었습니다. 준호는 저에게 미안한 마음에 매일같이 제 곁을 지켰고 우리는 서로에게 더욱 의지하며 어려운 시간을 이겨냈습니다. 저는 다시 평온한 일상을 되찾았고 아들 준호와 함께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제게는 이제 더 이상 숨길 것도 두려울 것도 없었습니다. 제 아들과 제가 쌓아 올린 행복을 지킬 수 있었음에 감사할 따름입니다.